결론적으로는 제가 잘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
그렇게 섹시할 수가 없습니다.
아니, 왜 그래 오늘? 오늘 보니까 잘했네요. <laughs>
T팩토리를 찾아주신 방청객분들 그리고 B tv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필모톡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배우를 모시고 필모그래피를 복귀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배우 김남길 씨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김남길입니다.
요즘 노래도 하시고 춤도 추시고, 근데 사실 제일 잘하시는 거는 연기잖아요.
배우가 당연히 연기를 제일 잘해야죠.
김남길 씨 혹시 가치봄 콘텐츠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?
일반 영화의 대사, 배경음악 뭐 그런 것들을 자막을 넣어주는 그런 콘텐츠잖아요.
네, 그럼 바로 김남길 씨의 발자취를 하나하나 돌아보겠습니다.
어이, 거기! 너네 다 일로 와봐.
김남길이라는 이름을 널리 알린 장면인데요. 사전에 박홍근 감독님을 인터뷰했는데요. 비담 역에 굉장히 일찌감치 캐스팅했다고 합니다. 출연 제안을 받았을 때 좀 기억이 나시는지요?
선덕여왕에서 이거는 내 캐릭터 같다. 이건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아니면 누구도 표현 못한다라고 자신할 수 있다. 그리고 이 캐릭터를 생각하면 며칠이든 잠이 안 온다라는 이야기를 감독님한테 했어요.
이준기 감독님이 약간 컷을 좀 길게 잡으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런 것들은 약간 좀 컷을 길게 잡아서 본인이 좀 즉흥적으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
조금 길더라도 카메라 끄지 말고 컷하지 마시고 조금만 맡겨달라고 했었고, 배우한테 맡겨놓으면 배우가 사실은 좀 연기하기가 부담스러운 씬이긴 하거든요. 온전히 배우의 감정을 따라서만 카메라가 움직이고 그걸 관객들이 느껴야 되는 장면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제가 잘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<laughs>
그러니까 말 같지도 않은 합리화로 네 그 끔찍한 행위들을 정당화하지 마. 너는 그냥 찌질한 살인자일 뿐이야.
박보람 감독님을 인터뷰했는데 구영춘의 궤변을 들으면서도 계속 자기 이야기를 떠들게 하고 동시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안간힘 같은 모습이 다 나오기를 바랬다고 합니다.
저는 연기를 할 때 대부분 계산해서 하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. 악의 마음을 정말 좋아했던 건 이렇게 범죄자들이 연기하는 배우들이 연기를 너무 잘했어요. 정말로 그렇게 화가 나게 하니까, 그리고 내가 화난 걸 들키면 안 되니까, 그러면 프로파일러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. 프로파일링 하는데 실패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 배우가 연기하는 그대로 그냥 따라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제가 한 거를 모니터를 뭐 그렇게 할 일이 별로 없지만 오늘 보니까 잘했네요. 잘했어.
<laughs>
갑자기 카메라 앞에서 슛 들어갈게요 하면은 집중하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무서운 집중력을 발휘하는 그 힘이 뭡니까, 그게?
익숙해요? <laughs> 지금 여러분들은 모르겠구나. <laughs> 이 연기를 하고 현장에서도 제가 자꾸 장난을 치고 하는 건 같이 일하는 동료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고, 대중들한테 주인공으로서 연기력이나 그걸 끌고 가는 거에 대한 인정을 받아야 되고, 또 관계자들, 이 업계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진정한 주인공이다 라고 배워서.
네, 제가 이제 김남길 배우하고 같이 이렇게 커피숍이나 이런 데 있을 때가 있는데 대본을 이렇게 읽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렇게 섹시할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 아니, 왜 그래 오늘?
김성균 씨가 김남길은 망가짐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는데요. 편집실에서 김남길이 녹화한 분량을 봤는데 아주 미친 사람 같았다. <laughs> 주인공이 이 정도로 내려놓고 연기한다고?
열혈사제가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은 이유는 모든 배우가 작은 역할부터 큰 역할까지 그 망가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이 드라마를 찍으면서 차례로 다쳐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었는데 깁스하면서까지 근데 연기를 또 강행을 또 하셨잖아요.
책임감은 주연이라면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힘들고 지칠 때 누구에게 도움이나 위안을 많이 받는지 궁금해요.
그리고 힘들고 지칠 때 위안을 받는 건 여러분. <laughs> 저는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위안을 얻어요. 그래서 제가 가끔 후배들한테 하는 얘기인데 주변에 좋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얘기해요.
마지막으로 방청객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끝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들한테 앞으로도 제가 갖고 있는 본업에 대해서 배우로서 작품으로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좋은 배우, 그리고 또 좋은 배우임에도 좋은 사람으로 여러분한테 실망시키지 않는 김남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그럼 저희는 수어로 인사드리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